메이플 복귀 각 아닌가요?
메이플이요? <laughs> 아, 근데 자꾸 메이플 얘기하는데 나 싫어.
형 그냥 딱 눈 감고 매 가면 큰일 나겠지?
안 가! 제가 안 한다는 게임을 안 합니다. 오, 한다 한다 한다. 소리 어때 소리 어때?
이번 여름 업데이트 진짜 풍성하게 준비했거든요.
아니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한단 말이야? 좀 약간 근들근들 해도 되나 이러면은?
카멘 레이드 설명은 지금까지 너무 많이 들으셨죠? 영상 한번 봐야죠.
어 뭐야 보여줘? 가자! 날짜도 좀 찝어줬으면 좋겠다. 와 뭐야?
네, 출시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. 네, 카멘은 구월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.
구월?
다음으로는 이제 형태의 오리지널 가디언인 베스칼입니다.
날짜는 안 날짜 구월? 구월?
베스칼입니다.
아 좀 먼데.
옆에 보이시는 이제
아. 야 이거 카멘 구월이면은 씨발 카제로스 내년 여름에 나오냐? 아 씨발 이럴 거면 카제로스 왜 공개했어 작년 그거. 아니 우리 저기 윗동네 사람들 좀 어떻게 놀이터라도 하나 만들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번에?
개발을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게임 개발이라는 게 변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확하게 박은 날짜가 사실 크게 이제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. 월 단위로 저희가
이게 뭔 소리지?
부담 없이 개발하겠다는 거야 뭐야?
근데 이제 뭐
이거 야 그거 아니야.
아니,
시즌 영상 나갈 때 그때 이제 날짜를 좀 나눠서 하다 보니까 뭔가
스트리머들한테 정규 방송 시간 왜 안 정하냐고 하니까 부담스러워서 이게 씨발 그거랑 뭐가 달라? 뭐가 달라?
다음에 보자.
바이바이.
수고했어.
아.
아니 뉴비들만 좋아주고 천오백사십? 좋다 이거야. 보석 지원? 좋다 이거야. 아 근데 구월은 좀 아우 씨발 진짜. 아니 우리 뭐 먹고 지내라고 도대체. 하, 씨. 라떼는 좀 쳐줘라 제발. 진짜 이거는 아니지. 힘 좀 써줘라 제발.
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로스트아크가 신뢰를 많이 저버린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습니다.
카멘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어떤 여러분들께 정확한 일정도 또 말씀드리지 않고, 어떻게 보면 이제 여름 시즌도 다 끝나가는 시점인 구월에 출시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정말로 큰 실망감을 안겨드렸던 것 같습니다. 네, 비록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요, 카멘의 어떤 출시 일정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멘 출시 일정은 구월 십삼일입니다. 노멀 입장 레벨은 천육백십이고요. 하드 입장 레벨은 천육백삼십입니다.
오? 오.
네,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딱 예상했던 대로인 것 같은데? 그냥 애초에 이, 삼 일 안에 뭔가 답이 나오기 힘든 상황이긴 했어. 산불이 났는데 헬기가 와서 물 한번 뿌리고 갔어. <laughs> 진압은 안 돼. 어쩔 수 없어. 일단 타던 거 마저 다 타야 되고 사그라 들어야 돼.
화재가 진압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더 크게 번지는 사건이 일어나고야 마는데, 지난 유월 이십팔일 업데이트로 최근 준비 중인 중국 검열 버전이 국내 서버에 그대로 업데이트가 된 것이었다. 그것도 모자라 고구려의 삼족오 문양이 중국을 모티브한 애니츠의 북에 그대로 들어가 있었던. 이에 전 디렉터였던 금강선 씨씨오는 업데이트 관련은 실수였다고 공지를 올렸지만 도무지 실수라고 이해하기 힘든 상황과 삼족오 문양 사태로 인해 현재 로아는 말 그대로 파국 그 자체인 상황.
하, 적셔. 아. 야, 이게 어렵네 오늘. 아, 아찔하다 진짜. 와.
투수들이 그렇게 지르지 말라고 했는데 끝까지 지른 대머리는 그렇게 돌전투가 되었습니다.
뭘 지르지 마, 이씨. 에스더 가라고 등 떠밀 때 언제고 이제 와서 또 나몰라라지? 아, 근데 이건 지난번 가불기보다 좀 시게 걸렸네. 아니, 이거 강선영 와가지고 해명을 한다 해도 아, 이거 꼬리표 시계 붙었네. 야, 게임이 참 신기하다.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어떻게 보면 단순 노잼으로 시작한 이슈 아니었나? 와, 이거 크게 굴러가네. 로아 부금 깔기도 지금 그렇게 됐어 지금. 아, 원래 하나 깔아놓고 하는데 와, 엄마 이거 좀 어지럽네.
형 던파로 돌아와.
야, 던파 최근에 갔는데 크리에이터 고인물이 나한테 던파 고인물들도 요즘에 할 거 없다고 쉬고 있디야. 이게 뭐 단순 실수라고 할지언정 아, 이거 너무 심해. 꼬리표 붙을 것 같아. 그냥 보면은 이거 혹시 약간 이렇게 된다니까 이제. 적셔. 아, 뭐지? <laughs> 이 소식을 어제 새벽에 들었나? 아마 그랬을 거야. 근데 그때는 뭐 별 생각 없었어. 뭐 애초에 그 내용도 자세히 몰랐던 내용이고 방종하고 이제 영상 올리고 발 닦고 자러 갔지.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유튜브 댓글이 갑자기 뭐가 달리는 거야. 그래서 어? 이게 무슨, 이건 또 뭐지? 하면서 <laughs> 이제 카페에 들어왔더니 아이고 이런 무슨 <laughs> 아, 이게 참, 아니 자고 일어났더니 뭔가 사건 사고가 있어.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? 영상 제목도 존나 웃겨. 영상 제목도 막차입니다 타세요야 씨발. 이게 뭔 경우야. 난 그냥 예약 업로드 걸어놓고 자러 갔는데 영상 올려놓고 발 닦고 자고 이제 아 잘 잤다 하면서 딱 일어났는데 씨발 뭐가 난리가 나. 이게 뭐지 하면서. 야, 진짜 나 같은 인생도 없을 거야. 적셔. 어, 재밌어 아주 그냥.
유튜브 제목 보고 와 빠르다 했는데 아니었어요.
아니에요. 저 그때 자고 있었어요. <laughs> 내가 표정이 제일 밝다고? 뭐 익숙해. 너무 익숙해. 내 게임 역사가 존나 신기하기는 해. 오버워치 때부터 뭔가 그 권능이 생겼나? 뭔가 뭔가야. 이 정도면 이제 나도 궁금해. 이 년 쿨타임인가?
형 유튜브는 롤러코스터 같아 짜릿해.
존나 재밌지 않냐 진짜. 이번엔 또 뭘 해볼까? 사실 뭐 작년부터 고민하고 또 있었던 내용이긴 한데 막 그렇다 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질질 끌고 있는 거긴 한데 사람이 고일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인생이 나를 고이게 안 만들어. 자꾸 꺼지래. 와 씨발 오아시스다. 집을 짓고 좀 살아볼까 했는데 씨발 바로 그냥 가뭄. 또 이주해야 돼 또. 아니 이 정도면은 그 뭐야 계속 이동하면서 지내는 아 그 뭐라고 하더라? <laughs> 유목민인가 씨발 진짜. 나를 보듬을 게임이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인가.
돌리님 돌리님 검사 페스타 흥했는데 어떤가요? 김반이님이 노돌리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 거기 뭐 구조선이야? 거기 뭐 어떻게 됐는데? 잘 했어요 거기 그 동네는? 어? 환상말을 줘? 환상말을 왜 공짜로 준다고? 내가 고를 수 있어? 선택으로 뿌려? 아, 저 검사 왜 접었냐고요? 아, 그때 마크 시즌이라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게 접고 싶어서 접은 게 아니라 이게 반강제로 접혔어. 그때 딱 악놀 시즌 때 한참 즐기다가 끝나고 왔더니 시즌이 끝나버린 거야. 그래갖고 아? 아니 이러면은 어떡하지? 하면서 일단 유기시켜 놓은 상태였는데 어떡하겠어. 오늘 검사 잠깐 들어가 볼까? 야 지금 들어가면 그냥 줘? 아 아직 안 줘요? 아 언제 준대요? 칠월 중순에 줘. 어... 오 일? 어, 한 며칠 뒤에 주네? 너무 좋아.
결국 카맹 가기도 전에 게임이 폭발 당했노 ㅋㅋ.
아니 근데 진짜 존나 웃긴 게, 아니 애가 업데이트 하지도 않았는데 절망적이야. 난이도 존나 빡세네. 아니 애초에 입구 컷이야 이 정도면은.
근데 아무리 달평가여도 이거 화재 진압 가능할까? 로아 다시 붙을 힘을 만들어주면 괴벨스 버금 까겠는데.
아니 이거 진짜 심폐소생술 가능하면은 이건 뭐.
이걸 분위기 바꾸면 금강선은 게임계가 아니라 정치를 해야 함.
야 근데 진짜 이거 민심 잡으면은 말도 안 되는 거기는 해. 지금 죽음의 이지선다 걸려가지고 지금 답이 없어. 여기 방어하면 일로 치고 들어오고 이거 방어하면 일로 치고 들어오고 진짜 가북이라니까 지금. 이거를 어떻게 뚫고 나가냐. 와 어지럽네. 야, 내 낭만 다 어디 갔냐? 씨발 낭만 다 사라졌네. 씨. 근데 이번에는 좀 크게 휘청거리긴 했어. 그동안도 이제 막 한참 뭐 로아오 한다 한다 하면은 막 로아에 존망이 걸렸네 뭐네 막 이러면서.
로스트아크가 무슨 게임이죠? 저희 중국 게임은 몰라요.
어? 아 근데 중국 게임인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지금. 그러니까 중국 게임은 솔직히 상관이 없어. 근데 문제는 그 다른 게 있지. 막말로 지금 우리가 하는 게임 중에서 중국 게임 아닌 게 뭐가 있겠어. 되게 많아. 그리고 요즘에 국산 게임 퀄리티보다 중국 쪽이 훨씬 더 좋은 거는 팩트니까. 강선이 형이 이제 나와가지고 뭐라고 말할지. 내가 봤을 때는 강선이 형이 요번에 라이브 방송 켜가지고 민심 잡잖아? 이제부터 그냥 종교 하나 믿으려고. 그 금강선이라는 종교를 믿어야 돼 그 정도면 진짜. 그래서 난 일단 지켜보려고. 뭐 문제가 있는 건 팩트인데 진짜 궁금하기는 해. 이 사태를 과연 진짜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해나갈지.
강선이 형이 그래도 매출 십칠 퍼센트 포기로 우리 머가리 깨놨던 전적이 있어서 조금 기대는 됨.
아니 아무리 그런 전적이 있다고 한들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아무리 생각해도 씨발 존나 어려운데 이게 민심이 잡히는 거라고? 너무 빡세. 야, 미션 임파서블이야 막말로 진짜. 이거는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 못 잡아.
난 개인적으로 지금 이거 고치려면 소울이터 전신 타이즈부터 해명해야 돼. 처음 공개했을 때 가슴팍 깔았다가 지금 전신 타이즈 용서가 안 됨.
근데 사실 캐릭터 디자인이야 뭐 계속 수시로 바뀌니까 그런 경우는 많지 않았나? 그것까지 막 트집 뭐 잡으라면 잡겠는데 지금 그러니까 축구의미 걸렸다니까 지금 다른 의미로 뭘 내도 의심을 받는 상황이야 지금은. 어쩔 수 없어. 뭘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그냥 지금 완전 가불기니까 그냥. 그러니까 지금 인식이라는 게 지금 그렇게 박혀가지고 이제 다 그냥 저같이 보이는 거야 이제. 근데 선생님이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듣고 보니 그럴싸하군 약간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. 의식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의식을 하게 된다니까 이렇게 사람이. 근데 언제 방송 키실라나 궁금하긴 하다. 이제 이번 주에 키는 거잖아 그지? 어떻게 될란가.